우리 기계 있으면 바로 나와버려. 안 들어가. 그 안 하는 데로 가자. 사람이 갖다 주는 대로.
햄버거 뭐, 뭐 시킬 거야?
안 간다니까 뭐, 뭐 시키냐 물어보냐?
불고기 버거랑 베이컨, 토마토.
나는 불고기. 야, 너는 가, 거기 가서 먹고 나는 사람 있는 데 가서 한- 먹으면 안 되냐?
이제 점점 사람 있는 데가 없어진다니까, 할머니. 이제 다 기계화 되고 있어.
화면을 터치하는 데 익숙지 않은 노년층들은 이런 곳이 낯설고.
소외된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.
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 주세요.
이건 기계로 하는 거니까 말 안 해도 돼.
그럼 지폐는 안
초가집 짓고 박수! 이홍렬이 누구냐?
이홍열은 대한민국의 육상 선수이다. 천구백.
아니, 뭐 하려고 나를 부르는 거예요? 아유, 가서 잠깐만요. 카톡 왔어요. 미션? 오늘 하루를 스마트하게 즐겨주세요. 보고 듣고 먹는 것 모두 디지털로 알차게 해결하기. 아유, 이렇게 간단한 걸 무슨 미션이라고. 여러분, 제가 디지털 배움터 해결사 아닙니까? 이 정도 식은 죽 먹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스마트한 문화를 즐기는 방법을 네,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오셔요. 유튜브 좋아하는 영상 보시고 어, 좋아요 또는 계속 보고 싶다 할 때는 구독이라도 또 눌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은 아, 유튜브에